물 없어?
물? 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대림선에서 나온 옛날 호떡만 그대로 옛날 찰호떡이라는 제품입니다. 5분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다고 되어 있는 냉동 상태에서 5분으로 먹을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. 쌀가루가 한 8% 들어가 있고 땅콩, 해바라기 씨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 냉동 보관하시면 되는 대림 사조에서 나온 제품인데 정가는 3,900원인데 또 반값에 팔길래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. 한 조각당 당류가 15g, 좀 높죠. 예, 그런 거 때문에 많이 먹기보다는 뭐 가끔씩 드셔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. 다른 성분은 뭐 적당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충분히 가열된 후라이팬에다가 식용유, 해표 식용유를 두르라고 <laughs> 되어 있네요. 식용유를 두른 다음에 해동시키지 않은 냉동 상태의 찰호떡을 후라이팬에 넣어서 4, 5분간 뒤집어서 먹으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에 뜯어서 보시게 되면 자, 요런 식의 호떡이 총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6개가 들어가 있는데, 자, 요거 한 2개만 해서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만 구워 갖고 왔는데요. 상당히 뭐 작은 미니 호떡 같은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. 향이야 뭐 그냥 진짜 그 호떡 향은 나네. 그 약간 고소한 듯한 그런 향은 나고요. 자, 이렇게 구워왔는데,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괜찮네. <laughs> 기대 안 했는데. 그냥 뭐 전자레인지에만 구워 드시는 게 아니고 그 안쪽에다가 이제 그 후라이팬에다 넣고 하시기 때문에, 그러나 이제 그 요거 같은 경우에 요게 이제 설탕이 많이 들어간 그거죠. 예, 이렇게 돼 있는, 뭐 들어가 있는데, 진짜 바삭하니 괜찮은 것 같고요. 찹쌀 딱 느낌에 사 먹는 거 몇 대 안 한 듯한 바삭함이고 크기도 작아서 먹기도 부담 없을 것 같은데 설탕만 좀 줄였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단맛이 좀 상당히 좀 강하긴 하네요. 자, 하여튼 뭐 그런 제품으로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그 호떡 좋아하시는 분들, 물론 뭐 나가서 매장 가서 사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가끔씩 좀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뭐 이제 그 겨울에 추울 때 길거리에서 그 종이에다 싸갖고 호호 불면서 먹는 게 좋긴 한데, 이렇게도 한번 맛있게 드셔보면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